자, 오늘은 제가 바로 바로 감자칩이랑 납작한 쿠키를 얻으려고 합니다. 자, 바로 바로 그 감, 소금 감자칩은 바로 여기 이렇게 캐비어로 이렇게 가면 됩니다. 그리고 피자도 갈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잘 가보세요. 그 다음 바로 쿠키 같은 거는 여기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이 편으로 계속 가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수박 위에 올라간 솜솜이입니다. 자, 이제 내려왔어요. 예전에 제가 땅콩 얻기랑 블루베리 얻기를 어, 찍었죠? 그럼 블루베리 캐비어를 묻으신 분들도 있어가지고 한번 블루베리를 가겠습니다. 딸기 좀 먹을게요. 음, 맛있다. 그래서 여기도 휘... 에? 이거 어디 돼? 저는 여기로, 여기가 지름길, M, 에, 미안데, 여기로 간, 갔다. 야, 갔다! 나는 솜둥이들을 아주 좋아해. 너 왜 안 가니? 됐다. 아, 왔다! 왔다! 자, 이제 쿠키 얻기랑 도넛 얻기는 여기 호박이 있고요. 세 개를 얻을 수 있어요. 호박이 있고, 아, 슈퍼 점프! 도넛이 있고, 고 어디 있더라? 여기로 가면 쿠키가 있습니다. 네, 여기로 가서 고추 얻기도 알려드릴게요. 잠깐만. 여기로, 아이, 아이, 왜 안 돼? 아, 다시. 됐다, 올라갔다. 이렇게 가, 가시죠? 이렇게 가서, 아, 진짜 아까. 아까워. 그럼 저기에서 삼각김밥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솜둥이들 안녕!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선바!